2분의 7이 돼야 되는 거 맞아?
네.
2분의 7 맞나? 여기 2분의 7. 이제 함수식을 다 찾아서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나와 안 나와? 나오게 되는 거지. 얘는 얼마겠니? 마이너스 2분의 1이어야 되겠네요, 여기다.
네? 그럼 마이너스 2분의
아니, 아직 x축을 안 그렸잖아.
아, 네?
뭔 소리야.
X축을 그렸잖아요.
X축 도함수 그래프야, 도함수 그래프.
네?
도함수 그래프 X축이잖아.
아, 그러네요.
아, 정신 안 차려, 진짜. 아, 생각을 하고 좀 공부 좀 하자. 생각 좀 하자, 생각 좀. 승원아, 생각이 없어, 너 진짜. 아, 여기서 어떻게 X축 위에 있잖아. 이걸 어떻게. 와. 김이분 다음으로 진짜 또 깼네. 와, 킹 맞네, 또. X축을 이제 그려야 되는 거야. 맞아, 안 맞아?
네.
요 함수가 뭐인 거야? x 마이너스 2분의 1인 거고, 요 함수는 뭐가 돼? 요 함수가 요건 거잖아.
2, 아,
마이너스 2분의 1x 제곱 플러스 얼마? x 마이너스 2분의 1인 거고, 요 함수는 뭐가 되는 거고? 2분의 1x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?
3x.
3x 플러스 2분의 7이 되는 거고. 이해가죠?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돼? 얘가 1이니까 1, 1 나오면 얼마야?
0.
0인가요?
네.
얘는 3, 3 나오면 얼마야?
마이너스 1.
마이너스 1 나오나?
네.
그럼 x축은 어디 있어? 여기 있게 되는 거죠, x축. 이해돼, 안 돼? 오케이? 어떻게 찾는지 이해가?
네.
돼?
네.
정리 좀 해봐.
어.
좀 어렵나?
네.
진짜 이해됐어?
네.
확실해?
네. 네.
원래는 매끄럽게 이어져야 돼.
지워도 돼?
예.
지워도 돼? 자, 그 다음에 이 개념 하나만 좀 더 하자. 정적분에서 조금 힘든 파트가 어떤 파트냐면 지금 문제도 조금 쉽지 않아, 그지 여러분들? 금방 했던 유형 어렵지? 그럼 조금 더 개념을 다잡기 위해서 이런 거 풀어볼게. 1에서 x까지의 1 빼기 절대값 t dt가 small fx. Small fx의 그래프를 그리래. 어떻게 하는데? 뭐 가지고 fx 그래프를 그리라고 돼 있어?
이 문제 이런 문제하고 똑같은 거야. 1 빼기 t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 없어 우리는? 맞아?
예.
요게 GT라고 놓으면 fx가 integral 1에서 x까지의 gt dt다. 이렇게 제시되면 되는 거지. 그래프와 함께. 이해인가요? 그래프와 함께. 이해돼 안 돼? 응. 그럼 이걸 어떻게 풀래?
어,
고민해봐. 시간 줄게. 그럼 마이너스 1로 잡아줄게. 마이너스 1. 고민해봐 빨리. 고민해보세요. 얼른. 얼른 고민해보세요. 고민 안 해?
하고 있어요.
고민하고 있어 진짜?
네.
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.
하고 있어요.
빨리 고민해라. 아, 눈으로만 본다고 되냐? 좀 연필 좀 들어라 성원아.
네.
풀었어?
자, 생각해볼게. 마이너스 1부터야, 마이너스 1부터. 그럼 x가 어디에 다른 거 아니야? X가 어디 있냐에 따라 함수, 피적분 함수가 달라, 안 달라?
네.
절대값을 벗겨야 돼, 안 벗겨야 돼?
좋아요.
벗겨야 되는 거야. 그럼 x가 뭐보다 작으면?
1, 아니, 마이너스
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요?
아, 네.
0을 기준으로 풀어야 돼, 0을. 맞아, 안 맞아? X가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? 절대값 t가 마이너스 1부터 x까지 1 빼기 1 빼기 1 플러스 t가 돼야지.
1 빼기 아,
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즉 0보다 작을 때는 1, 1 빼기 t라는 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눌 수 있다고. T가 0보다 작을 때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. 이렇게 바뀌어, 안 바뀌어? 바뀌어야 되잖아. 피적분하면서 절대값을 벗겨야 적분을 할 거 아니야. 이해돼?
네.
적분하면 얼마?
어, F, 아니,
이렇게 되지?
네.
X 대입하면 2분의 1x의 제곱 플러스 얼마?
X
x에서 빼기 1 대입하면 얼마?
플러스 2.
마이너스 2분의 1이네. 그죠? 여기까지 가죠. X가 0보다 작을 때 fx는 얘인 거야. 이해되셨죠? X가 뭐보다 크거나 같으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fx는 어떻게 이제 할 것이냐 이거. 오케이? 그럼 그냥 그대로 그냥 1 빼기 이렇게 풀면 될까? 마이너스 1부터 x까지 1 빼기 dt라고 하면 돼, 안 돼?
어, 돼요. 아야, 아, 네? 안 돼요, 안 돼요.
안 돼, 안 돼. 왜 안 되냐면 이렇게 해야지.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는? 0까지는 1 플러스 t dt가 되는 거고, 그지?
네.
거기에 0부터 어디까지? X까지는 1 빼기 t dt가 돼야 된다고. 적분 구간에서의 피적분 함수를 챙겨주는 거잖아. 그러니까 0에 빼기 1부터 0까지는 1 플러스 t라는 함수를 적분해야 되는 거고, 그지? 0부터 x까지는 x가 어딘가 있을 거 아니야? 1 빼기 t dt가 되는 거지. 얘처럼 풀면 된다, 안 된다?
최종 도착점이 0보다 크다라고 해서 피적분 함수가 그냥 1 빼기 t를 가져가면 안 된다고. 납득 가한가? 이렇게 풀어줘야 돼. 그럼 이건 계산을 해야 돼, 안 해야 돼? 해야 되지 뭐. 2분의 1 t제곱 플러스 얼마? T를 마이너스 1부터 0까지가 되고 얘는 x 빼기 아니네 t가 돼야겠지. T 마이너스 2분의 1 t의 제곱을 어디까지? 0에서까지 적분해야 돼, 안 해야 돼? 해야 되는 거고. 정리하면 얘는 얼마야? 마이너스 1 나오네.
마이너스
마이너스 2분의 1인데 빼기니까 2분의 1이 될 거고, 얘는 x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이 되는 거 보여 안 보여?
플러스 네.
정리하면 small fx란 x가 뭐보다 작을 때? 0보다 작은 경우는 누가 되는 거고? 얘가 되는 거지. 2분의 1x 제곱 플러스 얼마? X 플러스 2분의 1이 되는 거고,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요 함수가 마이너스 2분의 1x 제곱 플러스 얼마? X 플러스 2분의 1이 되는 거야. 이해돼? 이해돼 안 돼?
네.
그래프를 그려보면 0 넣으면 2분의 1에서 만나 안 만나?
네.
만나지? 이 축이 얼마야?
어, 마이너스
마이너스 1이지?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이야?
아래볼.
아래로 볼록인 함수야. 그지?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야?
0.
0인가? 맞아 안 맞아?
네.
이렇게 되는 거죠. 이해되죠? 얘 축이 얼마야?
음, 네.
1이지? 0 넣으면 2분의 1인가? 1 넣으면 얼마야?
0. 아, 1.
1이지? 맞아 안 맞아?
네.
이런 함수야. 그래서 매끄럽게 여기서 이어지는 이런 함수가 돼요. 이해돼요? 정리 좀 해봐. 되게 중요한 거야 이거. 별표 3개 해놔. 학교 시험에 서술형으로 되게 잘 나와. fx 그래프를 그려보세요 라고. 알겠습니까? 이거 조심해야 돼. 이게 아니라고. 이거 아니라고. 이거 아니라고. 반드시 이렇게 풀어야 돼.
면적 정적분 활용으로 갑니다. 숙제는 요 9단원 기본 단식까지 싹 다 풀어보면 돼. 알겠니? 넓이로 갑시다. 넓이. 지울게요. 자, 첫 번째 개념은 뭐냐면 x축이 있어요. Fx가 뭐보다 커요? 0보다 클 때 x equal a와 x equal b와 x equal a와 x equal b와 x축과 곡선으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. 이 s는 integral a에서 b까지 small fx dx가 된다. Fx 0보다 클 때는. 두 번째는 Fx가 이렇게 안쪽에 있을 수도 있겠지, 그지? 아래쪽에. 그럼 얘가 0보다 작은 경우에는 그때 마찬가지로 뿅 x equal a 뿅 x는 b가 있어. 그때 마찬가지로 이 부분의 넓이야. 넓이 s는 integral a에서 b까지 마이너스 fx dx가 된다. 오케이? 그래서 둘을 결국 합치면은 넓이는 integral a에서 b까지 절대값 fx dx가 된다. 즉 fx가 0보다 크면은 fx를 적분한 게 넓이가 되는데 fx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fx를 적분을 해야 넓이가 된다는 뜻인 거야. 여기까지가. 그럼 결과적으로는 세 번째, x축에 대해서 곡선이 이렇게 되어 있어. y는 fx야. 이 넓이를 a, 이 넓이를 b라고 놨을 때 a 더하기 b라는 넓이는 그럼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느냐? 표현은 a에서 b까지 절대값 fx dx야. 그러니까 표현은 이렇게 되는데 얘를 우리가 실제로 계산할 수가 없지. 절대값이 붙어 있으면 절대값을 벗겨야 돼, 안 벗겨야 돼?
오케이,
그러면 c가 있으니까 이 새끼는 a에서 어디까지는? C까지는 마이너스 fx dx를 해야 돼, 안 해야 돼? 해야 되고 c에서 어디까지? B까지는 누구를? Fx dx를 적분해주면 된다. 우리는 항상 절대값을 벗겨야 실질적으로 계산하는 방법이 되는 거야. 알겠죠? 얘는 의미적 기호, 실질적 계산 방법. 이해됩니까? 이게 첫 번째 개념. 돼요? 네 번째는 곡선과 곡선 사이의 넓이를 우리가 또 계산할 수 있게 돼. 곡선과 뭐라고 얘들아? 곡선 사이의 넓이. 자, 첫 번째, 얘가 fx고 얘가 gx야. X축 여기 있는 경우를 보자. 요 부분의 넓이를 계산하고 싶은 거야. 요 넓이가 뭐? S인 건데, 만약 요 넓이를 A라고 놓고 요 넓이를 B라고 놨다고 쳐볼게. Fx를 뭐 하면? A에서 B까지 적분하면 뭐가 돼? A 더하기 B가 되는 거 보이니 얘들아?
네.
B는 어떻게 돼요? GX를 적분하면 되겠죠. 그죠? 왼쪽 개념으로부터. 근데 우리는 얘 쟤를 뺀 A를 계산하고 싶은 거잖아. 맞아 안 맞아? 곡선과 곡선 사이의 넓이 맞습니까? 그럼 빼면 되네. 그럼 A는 뭐가 돼? A에서 B까지 fx 빼기 gx dx가 되는 거 보여 안 보여?
이해가요? 그래서 우리는 얘를 위에서 뭘 뺀다? 아래를 뺀다라고 볼 거야. 뭐라고?
그래서
위에 함수에서 아래 함수를 빼면 사이의 넓이가 무조건 만들어진다는데, 아, 선생님 저 경우 말고 x축을 기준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해요? 좀 달라지지 않아요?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. 그지? 맞아 안 맞아? 이때도 저걸 쓸 수 있나요? 쓸 수가 있어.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 그래프를 y축에 대해서 k만큼 다 평행 이동해버려서 다 똑같이 다 올려버리는 거야, 이렇게. 무슨 말인지 가? 그럼 얘는 fx 더하기 k가 되겠지, 얘들아? 맞니? 얘는 gx 더하기 k가 돼야 안 돼? 얘가 안 가?
네.
여기 a에서 b까지 탁 돼. 요 부분의 넓이는 요 부분의 넓이랑 똑같을 거야. 맞아 안 맞아? 그대로 평행이동했으니까 넓이의 변함이 있니 없니?
없어요.
없지. 근데 더하기 k가 붙었을지라도 얘에서 얘를 빼면 누가 남아 어차피? Fx 빼기 gx가 되지. 이해가요? 위에서 뭘 빼면? 아래를 빼면 k는 사라져서 어차피 f 빼기 g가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? 만들어지니까 이 두 그래프가 x축 위에 있느냐 아래에 있느냐는 곡선과 곡선 사이 넓이를 계산할 때는 중요한 게 아니다. 무조건 뭐에서 뭐를 빼면 된다? 위에서 뭘 빼면 되는 거야? 아래를 빼서 적분을 하면 된다라는 결론인 거야. 납득 가? 안 가? 이해돼? 되고 있어? 안 되고 있어? 그리고 선생님 곡선이 이렇게 가로질러 가면 어떻게 돼요? 그럼 뭐가 바뀌어? 위아래가 바뀌어 안 바뀌어? 바뀌게 되잖아. 그럼 저 넓이 S는 결과적으로는 의미적으로는 A에서 B까지의 절대값에 fx 빼기 gx가 돼야 안 돼, 얘들아? 될 거야. 누가 위에 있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. 그냥. 그러니까 절대값을 씌운 거야. 맞아 안 맞아? 근데 얘는 A에서 C까지는 누가 위에 있어요? Fx가 위에 있으니까 fx 빼기 gx dx가 될 거고, C에서 B까지 누가 위에 있어? 얘들아? G가 위에 있게 되지? GX에서 뭘 빼주면 돼? Fx를 빼준 놈을 X에 대해서 적분해주면 된다. 그래서 무조건 기준이 항상 어디에서 어디를 뺀다? 위에서 아래를 뺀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된다. 여기까지 가요? 정리해봐. 이게 돼, 안 돼?
네.
아, 죽을 것 같아요.